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국 크레딧 카드 세 개 알려드릴게요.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세 가지 카드는 미국에서 꼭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. 돈 절약하고 보상까지 마구 챙겨주는 카드들이랍니다. 삼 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골드카드. 카드 열고 첫 육 개월 안에 육천 불 이상 사용 시 구만 포인트 웰컴 보너스로 적립. 외식과 식료품에서 네 배 포인트 적립으로 맛집 투어하며 포인트 쌓고 연간 받는 오백 불이 넘는 여러가지 크레딧으로 삼백이십오 불의 연회비를 무마시켜준답니다. 이 위 빌트 마스터카드. 연회비 영 원이고요. 월세를 카드 수수료 없이 내며 포인트 적립할 수 있는 유일한 카드랍니다. 올해 안으로 모기지도 낼 수 있게 만든다고 하네요. 플러스 외식에 세 배 이상, 여행에 두 배 포인트 받고 매달 일 일에는 포인트가 두 배로 쌓여서 일상 속 보상이 쏟아져요. 이렇게 쌓은 포인트로 여행 자유롭게 다니세요. 그리고 대망의 넘버원 캐피탈원 벤처 X. 카드 열고 첫 삼 개월 안에 사천 불 이상 사용 시 칠만 오천 포인트를 웰컴 보너스로 받아요. 그리고 모든 결제에 두 배 포인트, 여행 포탈로 호텔과 렌트카 예약 시 십 배 포인트 적립, 그리고 공항 라운지와 글로벌 패스, 티에스에이 프리체크까지 공짜로 누리며 럭셔리 여행 완성. 매년 나오는 보너스 만 포인트, 그리고 삼백 불의 여행 크레딧과 백 불의 프리미어 호텔 크레딧도 꿀이랍니다. 이 카드로 받는 혜택의 가치가 삼백구십오 불의 연회비보다 훨씬 많아요. 이 카드들은 프로필 링크로 신청 가능하답니다.